여러분, 됐나? 여러분, 안녕. 여기가 잘 나오나? 여러분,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연습하러 왔는데, 그, 뭐야, 우리 그거, 멜론 라디오 뜬 거 보셨나요? 저는 들었어요. 지금 연습실이에요. 연습실이에요, 저는. 이거 목티 아니고 라운드인데 <laughs> 올라와 있네. 노래 너무 좋아서 운전 때마다 듣고 있어요. 시우야 힘내 하면 해주면 힘들 것 같아요. 시우야 힘내. 여러분, 그 뭐야, 저 멜론 라디오랑 멜론 라디오랑 틱톡 계정이 생겼는데 틱톡에 그 영상을 올렸어요. 그래서 많이 봐주세요. 인스타 라면 사진 너무 좋아요? 라면 많이 먹어야겠다. 틱톡 영상 보셨어요? 귀여운 고양이랑 영상도 올리고 막 그렇게 영상 올렸는데. 네? 나와요. 여러분 쉿 스트리밍 다들 하고 계시죠? 명명명명명. 스트리밍도 해주시고 저 틱톡에서 영상 봐주세요. 제가 올린 영상. 아니요, 집 아니고 연습실이에요. 전 이제 연습하러 가야 돼요, 여러분.
멜론 라디오 시즌 투, 아, 시즌 투 이 화가 나왔어요. 루리편 이 화가. 들어주세요, 여러분. 음. 요즘 볼 거 많아서 너무 좋아요. 다행이다. 더, 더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들 봐주세요. 카메라 상하 좌우로 씩씩 움직여주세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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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멜론 라디오, 멜론 라디오 스타 디제이 시즌 투 루리편 제이 화 and 틱톡 루리 그리고 루리의 쉿 그만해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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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들어주세요. 아니 근데 이거 댓글이 이거 좀 나중에 올라온다고 하시던데 저도 아니요, 저 지금 이거 댓글 밑으로 이렇게 잘 보고 있는데 안, 안 뜨네요. 전 이제 연습하러 가야 돼요. 이따가 또 키던가 아니면 이따가 안 되면 내일 키던가 할게요. 손톱이 너무 길어요. 이거 연장한 거라서. 음. 그러면 여러분 안녕.